오늘은 육십칠 쪽. 육십칠 쪽 수의 대소관계 볼게요. 자, 우리 절대값이라는 거를 배울 건데, 절대값. 절대값은 우리 저번에 수직선 배웠잖아. 수직선에서 원점과 어떤 수를 나타내는 점 사이의 거리를 절대값이라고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봐. 이렇게 수직선이 있어. 여기 영 원점 있고 수직선 있고 일, 이, 아이고, 마일, 마이, 마이 이렇게 쭉 있었잖아요. 여기서 수직선에서 나타냈을 때 어떤 수를 나타내는 거리를 절대값이라고 하는 거야. 우리 절대값 만약에 여기 일이다. 플러스 일의 절대값을 구하시오. 플러스 일의 절대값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 지금 영에서 일까지의 거리는 일이잖아요. 이 거리를 우리는 절대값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이렇게 절대값은 기호가 있어. 기호는 요렇게 짝대기 두 개. 그럼 플러스 일의 절대값은 얘네들을 플러스 일 이렇게 쓰고 일이라고 적는 거예요. 그럼 봐봐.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 얘는 이렇게 짝대기 긋고 마이너스 이라고 써주고 얘는 마이너스 이까지의 한 칸, 두 칸. 여기 거리가 이잖아요. 이거를 이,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을 이라고 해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게 무슨 말이야? 앞에 부호를 빼주면 이 수의 절대값이 된다는 거겠지? 음. 그리고 우리 영의 절대값. 영의 절대값은 그냥 영이겠죠? 그치? 그리고 우리 절대값은 그러면 절대값은 음수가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지. 절대값은 영 또는 양수로만 나와야 돼요. 알겠죠? 음. 그리고 절대값이 클수록 수직선에서 더 멀어지겠지? 절대값이 클수록 이렇게 플러스 오의 절대값은 오고 플러스 삼의 절대값은 삼이잖아요. 이거 수직선에서 멀어질수록 절대값이 점점 더 커지겠죠? 그치?
그러면은 절대값이 A인 수는 두 개가 있겠죠. 플러스 A랑 마이너스 A. 그치? 그러면은 뭐 절대값이 값이 삼인 수를 구하세요 라고 하면은 우리는 플러스 삼이랑 마이너스 삼 두 개를 골라야 돼요. 그치? 음. 오늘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 그리고 육십칠 쪽에 밑에 봐볼까? 수의 대소관계. 우리 양수는 뭐라 그랬어? 양수는 영보다 큰 수, 그 다음에 음수는 영보다 작은 수였죠? 그럼 이거를 부등호를 이용해서 써보면 영보다 큰 거는 양수, 영보다 작은 거는 음수, 요렇게 되겠죠? 그지? 그리고 양수끼리는, 양수끼리만 비교했을 때는 절대값이 큰 수가 더 크겠죠? 와. 여기가 이거 원점이야. 그 다음에 일, 이, 삼이었어요. 얘네들의 절대값은 그냥 일, 이, 삼이지. 그럼 절대값이 큰, 절대값이 큰 게 더 큰 수가 되겠죠? 그지? 근데 만약에 음수를 봐보자. 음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얘네들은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은 삼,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은 이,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은 일이겠죠? 그러면은 이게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수는 더 작아지겠지? 마이너스 일보다 마이너스 삼이 더 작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수직선으로 오른쪽으로 갈수록 절대값이 크고 왼쪽으로 갈수록 절대값이 더 크겠지? 음. 그 다음에 부등호의 사용. 우리 부등호 본 적 있나? 앞에서 초등학교 때 배웠나? 부등호?
배운 적은 있는데 막 자세히 배우진 않아요.
자세히 배우진 않았어? 배우긴 배웠구만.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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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배울 거예요. 이거 배웠나? 이거 두 개 배웠죠? 그치? 얘는 뭐야? 얘는 A가 B보다 크다. 얘는 A가 B보다 작다. 그 다음에 얘는 A는 뭐야? 이, 지금 여기 같다가 표, 같다가 들어갔잖아. 얘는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 얘는 A가 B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여기서 A가 B보다 크다 랑 똑같이 쓸 수 있는 말은 A가 B 초과이다. 그쵸? 그 다음에 얘는 A가 B 미만이다 라고 써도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A가 B 이상 이면서 A가 B보다 작지 않다 라고도 쓸 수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얘는 A가 B 이상 반대는 이하겠죠? B 이하. 그 다음에 A가 B보다 얘는 크지 않다. 이렇게 되겠죠? 별로 어렵지 않죠? 그러면은 뭐 A는 A는 삼 이상 칠 미만이다 라고 하면은 우리는 삼 이상 칠 미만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어, 미만이면은 이렇게 쓰면 되겠지? <laughs> 맞아요? 다시 이상은 아까 뭐라 했어? 이상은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라 그랬잖아요. 그럼 A는 삼보다 크거나 같다. 그 다음에 칠 미만은 뭐였어? A가 B보다 작다니까 A가 칠보다 작다. 이렇게 됐어요? 음. 그러면 하나만 더 해볼까? A는 A는 이보다 크고 오 미만이다? 이거는 좀 이상하긴 한데 A는 이보다 크다 했으면 이 초과랑 같은 말이잖아요. 이보다 크고 오 미만은 그냥 작다니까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치? 음흠. 됐어요. 오늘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 그 다음에 뒤에 문제 볼까요? 칠십 번, 아, 칠십 쪽에 일 번. 내수 요거를 절대값을 차례대로 구하래요. 자, 플러스 삼분의 오의 절대값은 그냥 앞에 부호만 뺀 거. 삼분의 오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분의 사의 절대값도 오분의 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점 삼의 절대값도 부호 빼고 그냥 일 점 삼. 그 다음에 플러스 육분의 십삼의 절대값도 부호 빼고 육분의 십삼. 그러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번. 이게 일 번이었고 이 번. 수직선 위에서 절대값이 팔인 두 수를 나타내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래요. 자, 음, 절대값이 팔이에요.
C 팔이야. 그럼 얘는 절대값이 팔이면 두 수가 플러스 팔이랑 마이너스 팔이라 그랬죠. 그지? 그럼 여기서 수직선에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뭐 팔, 여기까지가 마이너스 팔이래요. 그럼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했으니까 여기까지가 팔, 여기까지도 팔이잖아요. 두 개를 더하면 되겠지. 그래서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십육. 됐어요? 음. 그 다음에 이 번 수직선 위에 나타냈을 때 원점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수야. 원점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거는 절대값이 가장 큰 걸 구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서 절대값이 가장 큰 거는 부호 다 떼고 마이너스 육의 절대값은 육, 그 다음에 삼분의 이, 그 다음에 일 점 오, 그 다음에 삼, 그 다음에 오분의 일, 그 다음에 이잖아요. 그럼 절대값이 가장 큰 거는 유, 그렇지, 육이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육이라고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마-, 절대값이 큰 수부터 차례대로 나열하래요. 이것도 절대값이 큰 수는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일 점 오, 그 다음에 삼분의 이랑 마이너스 오분의 일은 통분해줘야겠지. 삼분의 이랑 마이너스 오분의 일은 어차피 이건 절대값 하면은 오분의 일이니까 얘는 십오로 통분하면 십오분의 오, 오 곱하니까 십, 얘는 십오분의 삼이 되겠죠? 이게 더 절대값이 크지? 그래서 삼분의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분의 일 이렇게 써야겠죠? 음. 그 다음에 삼 번 절대값이 오보다 작은 정수를 모두 구하시오. 자, 절대값이 오인 두 수, C 오인 두 수는 플러스 오랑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오보다 이것보다 작은 정수니까 마이너스 오부터 시작해서 오까지의 정수를 구하면 되겠죠? 그치? 그러면은 얘네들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구하면 되겠지. 절대값이 오인 오보다 작은 정수니까. 그 다음에 이 번 절대값이 사분의 오 이하인 정수래요. 사분의 오 이하. 그러면은 일단 사분의 오는 일과 사분의 일이죠? 일과 사분의 일.
사분의 칠.
어, 사분의 칠이네. <laughs> 그러네. 사분의 칠.
이하인 정수. 얘는 그러면 일과 사분의 삼이겠죠? 어, 그럼 이거 절대값이 요거 이하가 되려면 얘가 마이너스 일, 영, 일 이거밖에 없죠. 맞아요? 그래서? 왜냐면 절대값이 요거 이하면은 이건 지금 유리수잖아. 근데 이 이하인 정수를 구하래요. 그러면은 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절대값이 일 이하가 되려면 일, 영, 일밖에 없대잖아. 그지? 그래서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랑 영하고 일 이거밖에 없는 거죠. 아까 얘는 아까 오보다 작은 정수라 그랬으니까 절대값이 오보다 작은 거면은 뭐 절대값이 사인 거, 삼인 거, 이인 거, 일인 거, 영인 거 다 구했어야 되잖아요. 절대값이 사인 거는 사랑 마이너스 사, 얘는 삼하고 마이너스 삼, 얘는 이렇게 다 되는 거잖아. 마이, 일하고 마이너스 일, 얘는 영. 그래서 요게 이게 되는 거지. 그죠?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절대값이 삼 이하인 정수를 구하세요 라고 하면요. 어떻게 구해야 되겠어? 삼 이하면은 일단 절대값이 삼인 거, 이인 거, 일인 거, 영인 거 구해야겠죠. 그럼 여기 절대값이 삼인 두 수는 마이너스 삼이랑 삼, 얘는 마이너스 이, 이, 얘는 마이너스 일, 일, 얘는 영이니까 이것들을 구하면 되겠죠? 음. 그 다음에는 사 번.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인 두 수를 수직선 위에 나타냈을 때 두 수를 나타내는 점 사이의 거리가 이분의 삼이래요. 그러면 절대값이 같고 수, 부호가 반대야. 그럼 여기가 원점이라고 했을 때 여기가 뭐 어떤 수 네모, 여기를 마이너스 네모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네모의 절대값, 여기까지의 거리가 네모, 또 여기의 절대값도 네모잖아요. 이거 네모 두 개가 얼마래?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이분의 십삼이래요. 이분의 십삼. 그럼 요 네모는 요 이를 나눠줘야 되니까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 네모는 사분의 십삼이 되겠죠? 됐어요? 그러면 여기 절대값이 사분의 십삼이야. 그러면 사분의 십삼인 두 수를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삼, 사분의 십삼이랑 사분의 십삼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됐어요? 이해됐어요? 응. 됐어.
그 다음 칠십이 쪽에 오 번. 대소관계가 옳은 것. 일 번 절대값 이분의 일이랑 영이랑 뭐가 더 크니요? 절대값 이분의 일은 그냥 이분의 일이잖아요. 그러면은 요렇게 돼야겠지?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음수는 뭐예요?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더 작아지는 거지. 마이너스 이가 더 작죠? 그지? 그래서 얘는 요렇게 돼야겠지? 근데 지금 틀렸지? 삼 번 오분의 육이랑 마이너스 오분의 칠. 요거는 양수랑 음수니까 당연히 양수가 더 크겠지? 그 다음에 사 번 마이너스 오 점 일이랑 마이너스 이. 이거는 음수끼리는 절대값이 더 큰 게 더 작은 거니까 마이너스 오 점 일이 더 작겠죠? 어. 그럼 요거는 맞는 거지. 사 번. 그 다음에 오 번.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절대값이랑 마이너스 칠분의 오의 절대값을 대소관계 구하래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이 절대값은 그냥 삼분의 이, 얘는 그냥 칠분의 오. 이건 통분하라는 거죠? 그럼 얘는 이십일분의 칠, 칠 곱하니까 십사, 얘는 이십일분의 삼, 삼 곱하니까 십오. 그럼 요렇게 부등호가 돼야겠죠. 그쵸? 근데 지금 틀렸지? 이렇게 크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답은 사 번이 되겠죠. 그 다음에 육 번. 이거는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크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크고 그 다음에 구분의 사보다 작거나 같대요. 작거나 같대. 그냥 이렇게 나타내면 끝이지. 그쵸? 어. 부등호를 나타내라는 게 제일 쉽겠다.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쌤! 음. 오늘 조금 많네. 우리가 오늘은 이십일 번부터 풀잖아요. 그치? 그 삼십육 쪽에? 삼십육 쪽에 이십일 번부터 풀잖아. 그치? 그러면은 이십일 번부터 육십일 번 끝까지. <laughs> 괜찮겠지? 괜찮아. 절대값이니까 할 수 있어. 그다음에 몇 번을 가볼까요? 음...
이십육 번 봐볼까요? 이십육 번. 자, A의, 어, 모두 만족시키는 A, B 값을 구하래. 가부터 볼게요. A의 절대값은 칠이래. 그럼 A의 절대값이 칠이면 A가 칠 또는 마이너스 칠이 될 수 있다는 말이죠. 그 다음에 B. B를 나타내는 점은 영을 나타내는 점의 오른쪽에 있대. 그럼 B는 영보다 오른쪽에 있다 했으니까 양수가 되겠죠? 어, 여기까지 됐어요? 음. 그 다음에 다 볼게. A, B를 나타내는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이 나타내는 수가 삼이래요. 그러면은 자, 삼을 원점으로 두고 그 다음에 A가 만약에 칠일 때 먼저 볼게요. 여기가 A가 칠일 때. 그럼 여기까지가 지금 사잖아요? 같은 거리에 있다 그랬으니까 여기까지 사면 왼쪽으로도 사만큼 가야 돼. 그럼 삼에서 사까지 왼쪽으로 가면은 하나, 둘, 셋, 넷 하니까 이, 일, 이, 일, 영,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다시 자, 다 보자. A, B를 나타내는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이 나타내는 수가 삼이래요. 그러면은 우리는 원점을 삼으로 둘 거야. 그치? 그 다음에 A가 일단 첫 번째 A가 칠일 때부터 볼게요. A가 칠일 때 여기가 칠이야. 그러면은 같은 거리에 있다고 했으니까 여기 삼부터 칠까지 여기 지금 거리가 사죠? 그러면 여기 왼쪽으로도 사만큼 가야겠죠? 같은 거리에 있다 했으니까. 그럼 삼에서 사만큼 가는 거면 하나, 둘, 셋, 넷이니까 삼, 이, 일, 영, 마이너스 일. 맞아요? 어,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일. 그럼 요 마이너스 일이 지금 B라는 거죠? 여기서는 어머, B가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번에는 A가 마이너스 칠일 때예요. A가 마이너스 칠일 때 원점 삼 두고 A가 마이너스 칠. 여기가 마이너스 칠이야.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나 될까요?
사,
사. 봐봐. 여기에 지금 절대값은 칠이죠. 아이고, 마이너스 칠의 절대값은 칠이죠. 그 다음에 삼까지는 그냥 삼이잖아. 그럼 이 칠하고 삼하고 더해줘야 돼요.
십,
그렇지. 그럼 여기가 십이 되겠죠? 그러면은 삼에서 또 오른쪽으로 십만큼 가야 돼. 요렇게 가야 돼. 그러면 삼에, 삼이랑 십 더하니까 여기는 십삼이 되겠죠? 그치? 그럼 여기서의 B값은 십삼이야. 근데 아까 뭐라 그랬어요? B는 양수여야 된다 했잖아. 근데 여기는 아까 음수 나왔으니까 이건 아니겠지? 그러면은 이게 맞겠죠? A가 마이너스 칠, B가 십삼. 그래서 둘이를 구하래요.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칠, B는 십삼. 이렇게 되겠죠? 음. 그 다음에는 삼십칠 번. 이게 문제를 보면은 이게 무슨 말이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 값이 거고, 아이고, 이거. 이때 엠 마이너스 육 사 빼기 의 값을 구하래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봐. 이렇게 m 안에 어떤 숫자가 들어있어요. a랑 b라는 수가 들어있는데 이 a의 절대값이 b의 절대값보다 적으면 a의 절대값을 갖고 오라는 말이야. 그다음에 이거는 a의 절대값이 b의 절대값보다 크면 b를 갖고 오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m 이, 삼에서는 이의 절대값은 그냥 이, 삼의 절대값도 그냥 삼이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 뒤에 있는 게 더 절대값이 크죠? 그러면 어느 걸 갖고 와야 돼? 이걸, 이게 맞는 거겠지? 그치? 그럼 여기서 a의 절대값을 갖고 오래. 그럼 얘는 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앞에 있는 게 a, 여기 뒤에 있는 게 b잖아. 그러면 이 이의 절대값보다 삼의 절대값이 더 크니까 부등호가 지금 더 큰 게 여기잖아요. 그러면은 이 a를 가져오는 거지. a의 절대값을. 그럼 얘는 이니까 그냥 이를 갖고 오는 거예요. 그다음 그러면 마이너스 삼이랑 마이너스 일을 갖고 올게요. 그러면 자, 요거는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은 삼이죠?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은 일이지? 그럼 이 절대값을 비교했을 때 앞에 a가 더 크잖아요. 그럼 봐봐. a가 더 큰 거는 이거지. 이걸 만족하는 거지. 그러면은 이거 뒤에, 이거 b의 절대값을 갖고 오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뒤에 거니까 일을 갖고 와야겠죠? 그래서 얘는 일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요? 그럼 이거 봐보자. 이 마이너스 육하고 사인데 마이너스 육의 절대값은 육이고 사의 절대값은 그냥 사예요. 근데 앞에 게 더 크네? 그럼 어떤 걸 만족시켜요? 얘를 만족시키지. 얘는 이걸 갖고 오래. 이거는 뒤에 거니까 뒤에 거의 절대값을 갖고 오라 했으니까 이거 자체는 사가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은 이, 얘는 삼이야. 이거는 뒤에 게 더 크잖아요. 그러면 얘를 갖고 와야겠지. 얘는 절대값 a를 가져오래요. 그러니까 이를 갖고 와야 돼서 마이너스 이 해서 이가 되는 거죠. 여기 지금 앞에 마이너스 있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이 해서 답은 이가 되는 거예요. 뭔지 알았어? 응.
그 다음 음, 사십육 번 사십육 번을 해볼까? 사십육 번 마이너스 구분의 이십보다 큰 정수 중 가장 작은 걸 A, 그 다음에 A와 절대값이 같으면서 부호가 반대인 수를 구하세요. 자, 이것보다 큰 정수래요. 얘는 마이너스 이와 구분의 이랑 똑같죠? 그치? 이것보다 큰 정수면은 뭐예요? 정수는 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이런 거 말하는 거잖아요. 이것보다 큰 정수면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laughs> 봐봐. 여기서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하고 마이너스 삼 이렇게 있었어요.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이와 구분의 이가 들어가 있는 자리는 뭐 요쪽쯤에 있겠지. 그치? 여기쯤에 있는데 이것보다 뭐래? 큰 정수래요. 이쪽 마이너스 삼이면은 이것보다 더 작아버리는 거죠. 그러면 요 빨간색 점보다 큰 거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A라고 한대요. 됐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문제. 이거와 절대값이 같으면서 부호가 반대인 수니까 절대값이 같으려면 그냥 이를 갖고 와야 되고 얘가 부호 반대니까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이가 되겠죠. 어. 됐어요? 그다음에 나머지는 나머지는 할 수 있는데 육십일 번 해보자. 육십일 번. 육십일 번 마이너스 오분의 육과 십분의 칠 사이에 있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 중에서 기하분수로 나타낼 때 분모가 십인 것의 개수를 구하시오. 마이너스 오분의 육이랑 십분의 칠이에요. 맞죠? 응. 그러면 이거를 일단 통분해줘야겠지? 얘는 마이너스 십분의 십이, 얘는 십분의 칠이죠? 그치? 그럼 여기서 정수가 아닌 유리수이면서 기하분수로 나타낼 때 분모가 십인 것만 구해야 돼. 그럼 얘는 일단 이걸 다 써야 되겠네. 음, 그러면 근데 일단 지금 분모가 십인데 십인 기약분수라 했으니까 십하고 약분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치? 그러면 십의 분자가 십의 약수면 안 되겠지. 그러면 약분되니까. 그러면 십의 음, 일단 다 쓰자. 다 쓰자. 마이너스 십분의 십, 구, 팔, 마이너스 십분의 칠, 마이너스 십분의 영, 사, 마이너스 십분의 삼, 일 하고 십분의 일, 십분의 이, 여기까지죠. 그럼 일단 약분되는 거는 다 빼보자. 약분되는 거. 이거는 약분되고, 약분되고, 안 되고, 이로 약분되죠? 그 다음에 약분되고, 이거 오로 약분되지? 그 다음에 이것도 이로 약분, 이거 안 되고, 이로 약분, 안 되고, 안 되고, 이로 약분, 이로 약분, 오로 약분, 이로 약분. 됐죠? 그 다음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기약분수 나타낼 때, 어? 이거겠는데? 다 약분 안 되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아, 십분의 칠 사이에 있다고 했으니까 십분의 칠은 포함이 안 돼야겠죠? 그치? 사이에 있다 했으니까 이건 포함 안 되고 얘도 마이너스 오분의 육도 포함하면 안 되지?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되는 거예요. 왜 분수만 썼냐면 정수가 아닌 유리수라 그랬으니까 정수 다 빼고 이거 유리수만 쓴 거예요. 알겠지? 응. 됐어요? 응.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